지난 주말 축제 현장에 폭탄이 설치되었다는 제보에 관람객이 대피하고 지하철역 인근 무차별 칼부림과 전국에서 독극물이 든 것으로 의심되는 수상한 우편물이 배달되는 등 시민들을 불안에 떨게 만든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지난 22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원신 2023 여름축제 현장에 폭탄을 설치했다는 글이 올라와 관람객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서울 송파경찰서와 경찰특공대, 소방 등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 폭발물이 설치되어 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이날 오후 2시 40분경 현장에 출동해 확인한 결과 다행히도 실제 폭발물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주최 측은 오후 6시경 위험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공지한 뒤 행사를 재개했는데요. 이번 사건은 원신 2023 여름축제 행사를 주최한 원신 개발사 호요버스 측이 한 트위터 이용자가 게시한 원신 여름축제 토요일 폭탄 설치했습니다. 시간 되면 터질 겁니다. 기대하세요라는 테러 예고글과 압력밥솥으로 추정되는 물건 내부에 나사못 등이 가득 들어있는 사제폭탄 사진을 발견하고 행사를 중단한 뒤 경찰에 신고하며 알려졌습니다. 현재 경찰은 해당 글의 작성자를 추적 중에 있습니다. 지난 21일에도 서울 관악구 신림동 지하철 신림역 인근 상가 골목에서 무차별 흉기난동을 저지른 30대 남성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에너지경제신문과 연합뉴스에 따르면 30대 조모 씨는 21일 오후 2시 7분쯤 남성 4명을 상대로 흉기를 휘둘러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20대 남성 1명이 사망하고 3명은 부상을 입었는데요. 피해자 4명은 모두 조 씨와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조 씨가 인천에 거주하며 폭행 등 전과 3범으로 법원 소년부로 14차례 송치된 전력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주문한 적 없는 수상한 우편물이 해외에서 배송됐다는 신고가 잇따라 접수되고 있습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따르면 22일 오후 5시 기준 해외에서 배송된 수상한 소포와 관련한 112 신고가 전국에서 1,647건 접수됐다고 밝혔는데요. 경찰청 관계자는 현재까지 우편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하거나 독극물로 의심되는 사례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지난 20일 울산의 한 장애인 복지시설에 기체 독극물이 든 것으로 의심되는 소포가 배달된 것을 시작으로 21일에는 서울 서초, 중앙, 은평, 용산, 송파 우체국에서도 유사한 소포가 발견됐습니다. 특히 명동 중앙우체국은 수상한 소포가 발견되자 건물 안에 있던 1,700여 명을 한꺼번에 대피시켰는데요. 현재까지도 전국 곳곳에서 유사한 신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울산에서 발견된 소포를 개봉한 피해자들이 팔저림 증상을 호소하고 있어 내용물을 정밀 분석했지만 화학, 생물, 방사능 위험 물질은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노란색이나 검은색 우편봉투에 청화포스트 발신지로 PO박스 100561-003777 타이페이 타이완이 적힌 소포를 발견하면 열어보지 말고 즉시 가까운 경찰서나 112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수상한 소포의 발송지가 대만으로 알려지자 주한 대만 대표부는 조사 결과 해당 소포는 중국에서 최초 발송되어 대만을 중간 경유한 후 한국으로 최종 도달된 것으로 밝혀졌다는 입장을 냈는데요. 대만 부총리격인 정원찬 행정부원장도 같은 입장을 밝혔다고 대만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해외에서 발송된 우편물이 비닐 등으로 이중 포장되어 있거나 해외에서 주문한 물건이 없다면 일단 의심하고 취급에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이미 국내에 반입된 국제 우편물은 안정성이 확인된 경우에만 배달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